스케치업으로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문제 한번 보죠. Alt Tab에서 이번 거를 볼게요. 자, 몇 번을 할 건데요. 일단 이렇게 그려서 뭐 미러 하면 되겠죠. 예. 기본형 같고, 여기 보니까 이 부분만, 힌지 부분만 틀리고 나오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일단은 <coughs> 얘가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가 얼마인지, 여기 10일까요? 여기까지 표시가 없는 거 보니까 여기서 10, 아니면 이렇게 올리고 여기서 각도 <clears throat> 90도로 끊는 거네요. 네, 그러네요. 이게 지금 42의 반, 이게 반이라는 소리잖아요. 21, 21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쭉 하고 35에서 선을 여기서 45도죠. 이게 90도니까 45 선 것을 이렇게 하는 소리죠. 자, 그러면은 21. 자, 일단 여기서 단위 고쳐요. 단위를 센티미터로 보고요. 여기 점이 없으면 그 여기로 가고 점이 있으면 이렇게 하고요. 자, 그러면 일단 앞에서 볼까요? Front view. 이거죠. 네, front view고 이렇게 봅니다. 자, 일단은 선을 그렸는데 이게 21이래요. 됐죠? 일단 이렇게 <clears throat> 하고요. 그 다음에 ESC 누르고 T에서 여기 보면 여기 35죠? 35. 35 선을 긋고요. 그 다음에 각도가 45잖아요. 그럼 각도 가이드. 제가 각도 가이드를 뭐로 해놨냐면 각도가 Shift T로 해놨어요. 그래서 Shift T. 예. 그래서 하나, 둘, 몇 도? 45. 이렇게. 자, 요 선이네요. 그러면은 요 선 이렇게 한 거죠. 자, ESC 누르고요. 요거에서 네, 지우고 이 모양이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5죠. 그래서 4 띄고 4 띄고 5 이렇게 되죠. 5, 아, 4mm, 4, 5죠. 자, 그러면은 라인을 그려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4 하고 이쪽으로 5, 이 소리잖아요. 그 다음에 10 올라가네요. 잘 안 넘어가네. 희한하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 안 잡히죠? 이 스마트 가이드가.
일단 이렇게 하고, 이상하죠? 예. 이 상태는 제가 이해가 안 돼. 이렇게도 잘 보여 정상인데 이 버그가 있나? 자, 일단 10. 그죠? 그 다음에 선형 추론을 키는 게 Alt네요. 그 다음에 이거 하면서 껐다 켜졌다 되는구나. Alt tab 하면서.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3mm 뜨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Alt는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제 알았어요. 선형 추론이 원래 있는데 깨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offset인데 일단 요거는 3mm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 T에서 여기까지가 4mm 된 거죠. 자, 그러면 선을 그립니다. 그래서 만나는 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L에서 이 선을 이렇게 있는 거죠. 이 선이 연이 안 될까요? 네. 어디가 연결 안 된 데가 있다는 건데, 자, 위에서 볼까요? 선이 똑바른데 이상하죠? 네. 일단은 지워볼까요? 다시. 예. 왜 연결이 안 돼서 그래요? 자, <clears throat> 일단 여기에 대해서 이 모양은 다 그렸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점 라운드는 R, 이게 R2라는 소리예요. R이. 그죠? 이거 나중에 해도 되죠? 자, 일단 얘를 미러에서 이 두께가 얼마냐면 4mm입니다. 4mm. 이거 완성이 먼저니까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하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 자, 대칭 이동 기준은 빨간색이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있다가 딱 붙이고, 그 다음 가운데 선. 자, 일단은 시각적으로 축은 잠깐 안 보이게 좋겠죠. 이럴 때는 지우고 이렇게. 예, 됐죠. 축 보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무단 삭제. 자, 이렇게 하고 현재 이 상태 얘가 3mm입니다. P에서 4 이렇게. 예, 정리가 다 됐죠. 자, 그럼 요거를 그리는 건데, 요거 일단은 여기서 여기까지 이거 보면 여기 전체가 얼마, 여기 5mm 돼요. 5mm. 자, 근데 여기보다 일단은 넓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지금 요게 10이고 여기 <clears throat> 4. 여기까지가 20이라고 나오죠. 여기 20. 어쨌든 여기까지 거리가 여기서 가동 이거예요. 자, 요것보다 이쪽이니까 여기 현재 여기까지가 20. 그죠? 그럼 여기가 10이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10.5를 띄고 요거를 그려야 되는 거죠. 그죠? 가운데 여기서 면이. 자, 그러면은 일단 따다닥 해서 일단 Shift G에서 그룹을 이제 Shift G를 했어요, 일단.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은 면 하나 그려볼까요? 자, 요거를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그리시는 애가 얘죠? 얘죠? 자, 그 다음에 스케일에서 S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얘가 봤을 때 센터에 딱 그려지는 면이잖아요. 여기다 이제 스케치를 하면 되는데, 이 스케치가 <clears throat> 아까 보면은 요거 스케치는 여기까지가 현재 여기가 10mm인데 여기보다 띄어서 와야죠. 0.5 정도. 그러니까 10.5만큼 이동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어느 쪽으로 내죠? M에서 이거를 10.5만큼 됐죠. 자, 여기 이제 그림 그리는 플레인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될까요? 자, 여기다 그림 이제 그려봅시다. 자, 일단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가 6, 그죠? 여기 4니까 2mm 나오네요. 그죠? 일단 여기서 여기 밑으로 사실 스케일이 S에서 여기 밑으로도 늘어야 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선을 그립니다. 선을 그리는데, 자, 됐죠? 자, 여기 보면 이게 2mm예요. 자, 2라고 엔터. 됐죠? 자, 이렇게 했을 때, 2 엔터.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게 7이 내려가네요. 자, 이거 내려가면 Alt.
자, 여기가 7인가요? 이거를 다른 그림 바꾸는 거가 Alt 눌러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6하고 10이잖아요. 12. 11을 가고 8 되네요. 자, 그러면 여기 12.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했을 때 8. Alt하고 여기 8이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일단 여기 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14가 이미 넣었을 거고요. 2로 8만큼 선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가고, 그죠? 여기서 8만큼 가면 되죠? 그 다음에 드디어 선을 여기 이렇게 이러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얘네들은 필요가 이제 없는 거죠. 이렇게. 그죠? 역할을 다 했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럼 이제 아크를 써야 되는데 A 해도 되죠? 자, A에서 얘는 50 정도 F 됐죠? 자, 이 상태 여기 이제 R6이고 이 안에 A는 얼마냐? 얘가 구멍이 보면 얘가 5니까 얘는 지름이 6이네요. 지름이 6. 자, C에서 지름이 6, 그러니까 3짜리. 자, 그럼 지우개를 해서 얘 지우고, 네, 됐죠? 자, <clears throat> 얘는 여기 시작해서 이쪽으로 옮기죠. 이쪽으로 반대, 안 바깥으로. 자, 그럼 일단 얘를 지우고 현재 이 선도 이 선 필요가 없죠. 자, P에서 이게 5죠. 예. 이 5mm잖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제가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어떻게 해볼까요? 자, 앞에서 보고요. 여기 T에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보면 이게 10.5에다가 10.5, 15.5겠네요. 이렇게 움직이면 자, 해볼까요? 무슨 소리인지. 따다닥 하고 일단 Shift G, 제가 여기서 만든 건 이거예요. 그 다음에 M 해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이동하는데 여기 딱 닿죠? 선이 닿죠? 여기. 자, 이렇게 되면은 얘가 다 마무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outer shell 하나, 둘, 셋 해서 전체가 다 하나가 됐죠? 자, 보면 교체 그룹이 됐습니다. 자, 여기 나중에 뭐 필렛 주는 거는 하면 되고 <clears throat> 제가 선이 왜 안 되는지 또 이해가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이거를 붙이기 전에 자, 근데 이거를 컨트롤 Z 할게요. 이거를 붙이기 전에 얘를 일단 미러를 해야 되네요. 그죠? 미러를 해서 한번 돌려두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가 간격이 얼마냐는 이제 요거에 달린 거예요. <coughs> 자, 그러면 볼까요? 여기에 센터 부분이 여기가 만나는데 여기 보면 현재 여기하고 맞춰서 <clears throat> 나중에 이거 작업을 한 후에 맞추는 부분을 돌려가지고 맞추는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까지 해놓겠습니다. 자, 그럼 요 밑에 거 작업을 할게요. 일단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얘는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서 거꾸로 나오죠. 20, 10에서 4mm 들어가는 거잖아요. 10에서 4. 그럼 마찬가지. 자, 가운데서 봤을 때 10에서 거꾸로 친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 아까처럼 이제 사각형을 또 그려볼까요? 사각형 얘랑 얘랑 맞지만 마찬가지. 자, 이쪽에 맞는 사각형 맞죠? 일단은 얘는 이제 다시 스케일을 하면 밑으로 이렇게 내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마주쳐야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무브 이동하는 데는 M, 뭐가 됐든 상관없는데 얘는 일단은 10이죠. 예. 자, 10 하면은 여기 사이가 뜬 거 보이시나요? 됐죠? 자, 이 스케치 가지고 안쪽으로 넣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요거 맞춰가지고 요 공 맞춰서 이제 작업을 해볼 건데요. 현재 얘는 10이고 여기 보면 파이 5, 파이 5짜리 12짜리가 있어야 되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맞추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면 좋을까요? 자, 일단은 얘를 잠깐 얘를 숨김이 없네. 자, 일단 뭐 여기서 살짝 열고요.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거는, 자, 얘를 자리가 하이드 이상하게 번역이 이상하네요. 따닥한 다음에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Shift하고 그 다음에 아까 Shift V에서 이걸 했어요. 그 다음에 모델에서 일단 뺍니다. 자, 일단은 얘랑 얘랑 얘랑은 이 잠금 됐죠. 자, 현재 요게 몇이냐면 0.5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0.5 이렇게 하면 이 면에 딱 붙는 애가 생겼죠. 자, 요게 이제 센터점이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좀 어렵긴 하지만, 자, 여기 부분 요게 파이 5죠. 자, 요거로 이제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원점 C에서 파이 2.5네요. 그죠? 자, 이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자, 얘 지우면 되고요. 작도를 하면 돼요. 요거 중심으로 해서 일단은 얘가 6, 지름 반지름 6짜리 그리는데 이렇게 그릴게요. 여기서 6 찍었죠? 이렇게 그리는데 너무 심하죠? 얘를 50 정도. 자, 이렇게 올려서 50. 예. 하고 그 다음에 선을 그려야죠. 이렇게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 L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예. 자, 이것도 한번 떴죠? 자, 이렇게 해서 된 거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나오는 게 현재 요 중심으로 이쪽으로 해서 4mm 나오는 거죠. 자, 일단은 필요 없는 지웁니다. 얘 지우고 지우고 예, 지우고. 자, 그러면 자, 이쪽으로 P 해서 컨트롤 키하고 4mm.
자, 얘는 이런 반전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얘가 이제는 얘는 똑같이 해야 되겠네요. 여기에서 이쪽으로 5.5가 튀어나오네. 자, 그러면은 일단 자, 프레스 F10 해서요. 자, 일단 얘를 지울게요. 그럼 실제는 없었죠? 이렇게 돼버렸네. 자, 이때 할 때 다시 어떻게 해요? 자, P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자, 됐죠? 자, 이 상태로 이런 반전하고 얘는 지우고, 됐죠? 자, 이게 이제 5.5 거예요. 5.5. 자, 한번 열어볼까요? 예. 딱 맞게 됐죠, 여기. 됐을 때 Shift G. 고체로 됐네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미러 기능이 딱 있으면 좋은데, 일단은 요거는 움직여서 이렇게 빼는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일단 이제 요거랑 요거는 감추고요. 감추고, 그 다음에 앞에서 본 상태에서 얘를 복사해서 회전할 겁니다. 자, Q 하고요. 자, 컨트롤 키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릴 건데, 자, 얘도 그죠? 자, 이렇게 얘는 딱 맞을 건데, 자, 그럼 얘를 자, M 해서 이렇게 해서 고요. 자, 모두 보겠더니 맞는 것 같죠? 이렇게. 자, 그럼 얘 위치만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면 되는데요. <clears throat> 움직이면 되는데, 일단 자, M 컨트롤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자, 근데 얘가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한번 볼까요? 그래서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보면 이쯤 맞다 그러면 한 16, 보실까요? 자, 그 다음에 대칭 이동 기준 빨간색, 예, 뭐죠? 자, 그러면은 현재 여기 보면, 여기 선이 하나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잠금 파이고요. 자, 여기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20, 10, 여기가 5고 얘가 1mm 정도 뜬 거예요. 1mm, 그죠? 5인데 1mm, 1mm 사이에요. 요 칸, 여기 1mm. 그러면은 T에서 여기서 이렇게 띄어서 1 하고요. 자, 얘가 이동을 할 때 요 선에 맞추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M 하고요. 요 선 이동해서 여기 이렇게 교착을 맞추면 딱 맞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모두. 자, 딱 맞죠? 자, 그러면 얘들 이제 뭐 하면 돼요? 그룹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해서 아우토 젤. 됐죠? 고체 그룹이래요. 다시 하나, 둘, 셋. 이렇게 고체로 됐죠? 자, 그러면 이제 fill R2라고 된 거, R 아까 현재 라운드 2라고 된 거 있죠? 요 부분만 되면 이제 끝나겠죠? 아닌가요? 여기도 R2가 있나 보네요. 두 군데. 네, 좀 귀찮긴 한데, 뭐 그래도 하면 되죠. 자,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 자, T에서 이렇게 E. 자, 그러면 arc A에서 이렇게 딱. 그래서 얘는 지금 현재 몇일까요? 12, 24쯤. 네. 얘도 A에서 됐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P, 얘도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20 빼가지고 만나는 부분에서 하면 되죠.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따닥해서 이렇게 하고, 일단은 T에서 여기서 2, 여기서 2, 그죠? 그 다음에 아크에서 좀 이렇게.
그죠? 마찬가지. 자, 좀 번거롭지만 다시 T에서 여기 2, 여기 2 해서 아크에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물론 이제 원칙대로 해서 이렇게 뭐 그려도 되겠지만, 네, 저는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나머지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저는 마무리하고 싶네요. 자, 여기도 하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이런 parametric tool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렇지만 어쨌든 예, 여기서 무단 삭제하고 이런 식으로 볼까요? 예, 그렇게 되죠. 여기 글씨가 여기 있네요. 글씨 여기 하는 거는 해볼까요? 또. 자, 일단 얘를 숨기고요. 이건 나중에 한다고 보고 글씨를 여기 있었죠. 텍스트. 자, 높이는 보통 7, 얘는 뭐 1 정도, 그 다음에 얘는 0, 1 그래서 여기다 이제 붙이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얘를 탑에서 볼게요. 자, 얘를 일단은 얘도 분해하고 얘도 분해합니다. 이렇게 저는 끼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생겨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자, P에서 여기 0.5 따닥, 예, 됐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Shift는 제가 만든 hotkey입니다. 여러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모두 눌러서 보면은 예, 다 됐죠? 자, 좀 답답한 데 있었지만 또 답답한 툴 써보는 것도 여러분 또 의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렇게 작도하는 법을 좀 배우게 되더라고요. 자, 여기.